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톡입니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연휴 끝나고 첫날이 가장 힘들다고 하는데 다행히 주식시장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기술적으로 봤을 때 수렴 구간까지 내려왔는데 앞으로 흐름 체크해보고 기대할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통하는 방송인 만큼 궁금한 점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식톡 유튜브 채널은 유안타 증권사와 제휴를 맺고 있고 유안타만 사용해 주신다면 무료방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텔레그램 주식톡 정보 공유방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매일 두산에너빌리티 실시간 대응이라던가 종목 추천, 시장 상황, 매매에 도움되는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신규 종목은 좀 자제하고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덕산 네오룩스 1차 매도로 37,550원에서 37,600원 5% 이상 수익을 좀 드렸습니다. 절반만 수익을 드렸고 나머지 물량은 현재 6% 이상 이렇게 수익 돌파 중입니다. 주식은 8알이 인내라는 말이 있는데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할 때 그리고 기다려야 할 때 타이밍을 잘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나 앞으로 좀 안정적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 정보방 참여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안타 증권사만 사용해 주시면 돈 하나 들지 않고 제가 무료로 1년 넘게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영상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만큼 좀 시장 브리핑 먼저 드릴게요. 국내 연휴 기간 동안에 유럽 중앙은행은 75bp 또 금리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여기에 연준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 등으로 인해서 좀 악재가 있기도 했지만 미국 등 주요국 증시는 재료 소멸 인식으로 좀 받아들였는데요. 여기에 기대 인플레이션 하향 조정 등 호재성 이슈도 나오면서 미국장은 4일 연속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다행히 연휴 이후 다시 우리 시장이 시작될 때까지 좋은 흐름이 이어지면서 우리 장도 훈풍을 맞았는데요. 오늘 코스피는 2.7%, 코스닥도 2.4% 급등을 하면서 최근 하락 이런 추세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초반 외인들의 수급 이탈도 있었으나 금세 순매수로 전환이 되면서 마지막까지 더 큰 물량을 매수해 주었습니다.
여전히 환율은 1373원으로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지난주 최고가 1387원까지도 올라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떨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 외인 기관들도 무난하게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밤이죠. 8월달 미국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되는데 예상치보다 완화될 것이라는 이런 시장의 기대감이 좀 더 있고, 만일 2개월 연속으로 하락으로 발표가 된다면 물가 정점에 대한 기대감 시장에서는 바닥을 다지고 다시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밤 또 미국 CPI 지수 발표와 그리고 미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내일 우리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원전 관련주들 좀 보도록 할 건데요. 시장이 오늘 2% 이상씩 급등을 해주면서 흐름은 좋았지만 지수보다 크게 오른 종목은 한전산업 3% 이 종목 하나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대부분 상승하는 분위기에서도 원전 테마는 순환매가 돌았다고 보기엔 어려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장 초반의 분위기는 종가보다 더 좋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2.2% 갭상승으로 출발을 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보았지만 빠르게 약세로 전환이 되었고 오늘의 시초가 오늘의 고점이 되었습니다. 블록딜 악재 이후에 여전히 아쉬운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블록딜에 대한 이런 악재로 주가의 하락, 시초가 된 거는 맞지만 원전 관련주들도 8월달 고점을 찍은 이후에 모두 하락세로 좀 전환 중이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가파른 상승 이런 흐름이 또 있었기 때문에 가파른 하락도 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기 공매도, 중기 공매도 한창 좋았을 때는 1% 미만까지도 좀 떨어졌는데 현재는 단기 공매도 5.9%, 중기 공매도 2.6%의 부담을 좀 안고 있고, 현재는 매수할 만한 이유보다는 매도세가 더욱 활발하기 때문에 주가도 계속 좀 힘을 내지 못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부정적인 생각이 이제 자리하시겠지만 이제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수급적인 부분만 안정을 찾는다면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눈에는 주가가 좀 과하게 떨어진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외인들은 더 나갈 게 있었나 봅니다. 시장 수급들은 큰 폭으로 좀 매수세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오늘의 두산에너빌리티 전체적인 수급은 좋지 못했습니다. 오늘 외인이 116만 주가량 던졌고 프로그램도 122만 주 이탈이 되었네요. 외국계를 좀 보시면 모간서울이 46만 주 던졌고 메릴린치가 9천 주 좀 매수를 해줬지만 추정 합계 45만 주 가량 던졌습니다. 기관의 전체적인 수량은 4,900주 매수로 잡혔으나 연기금이 13만 주 이탈이 되면서 또다시 주요 수급들은 매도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지난 31일이죠. 외인들은 블록딜 이후에 7일 연속으로 물량을 좀 빼면서 1260만 주를 현재까지 좀 던지고 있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여기는 3일치밖에 안 나왔지만 좀 보시면은 9월달 들어와서 한 번도 순매수로 전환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외인들이 하락을 좀 주도하고 있고, 그나마 기관들이 좀 큰 매도를 보이지 않으면서 좀 잘 버텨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31일 들어왔던 1570만 주의 이 물량을 현재까지 1200만 주 80% 이상은 좀 이탈이 되었는데요. 앞으로 외인들이 계속 이탈을 늘려나갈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만일 외인들이 내일부터 아니면 다음 주부터 또 매수세로 이어지게 된다면 나가는 물량은 개인과 이렇게 교환이 되어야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를 좀 보시면 비율은 5.7%로 다시 높아지고 있고, 특히 공매 잔고가 8월 31일 기준 718만 주까지 좀 감소를 했지만 그 이후에 최근 9월 6일 기준으로 보면 964만 주까지 좀 늘어나면서 블록딜 이후에 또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나마 대차 같은 경우는 잔고 수량이 2830만 주, 잔고 금액은 5천억 수준으로 이때보다도 크게 늘어나지 않은 건 좀 다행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방향성은 외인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수급 잘 체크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초반 2.25% 18,200원까지 갭상승 출발을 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세는 없었고 결국 시초가가 고점이 되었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수 상승과 함께 좀 확실하게 여기 보이는 초록색 5일선 돌파도 좀 기대를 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가지 않은 거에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8월달 내내 좀 버티고 힘들게 올렸던 주가는 블록딜 악재가 터진 이후에 지수도 좋지 않았고 또 수급, 환율도 급등을 했고 전반적인 원전주가 또 조정 국면을 맞으면서 좀 여기까지 좀 스노우볼이 되어서 흘러내렸습니다. 고점 대비 20% 이상 좀 급격하게 좀 빠졌기 때문에 좀 대응하기는 어려웠을 것이고, 부정적인 생각을 계속 지금 하는 것보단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을 할지 고민을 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거래량 같은 경우 여기서 한번 빵 터진 이후에 좀 음봉의 거래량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 최근으로 보면 계속 감소세를 보이고 있는데, 다시 말씀을 드리면 거래량도 감소시키면서 최근 주가로 봤을 때 큰 하락은 없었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좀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는 게 꼭 필요해 보이고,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은 또다시 투심을 또 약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18,000원 부근은 무조건 좀 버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봉으로 보셔도 여기 검은색 선 2만원 자리인데요. 평균적으로 여기 위에서 좀 활동했던 기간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빨리 이쪽 위로 되돌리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주봉으로 보셔도 탄력이 좀 붙었던 이런 흐름을 그대로 다시 반납을 했습니다. 주가는 다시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 이렇게 수렴 구간에 다시 내려온 상황인데, 이 이후에 주가의 방향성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추세 상단을 뚫고 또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가느냐, 아니면 추세 하락선을 이탈을 하면서 좀 떨어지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인데요. 조만간 방향성이 또 잡힐 것으로 예상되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 뿐만 아니라 SMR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로도 앞으로 또 입지가 단단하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단계에서는 좀 하락보다는 다시 상승으로 방향을 잡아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추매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외인들이 다시 좀 접근할 시점에 좀 물량 좀 차분하게 늘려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슈 체크해보고 기대감은 어떤 걸 가져가야 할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MR 뉴스케일파워 글로벌 수주 확대, 두산에너빌리티 SMR 지분가치 사업 기대감이 커진다. 어제자로 나온 뉴스입니다. 미국 소형 모듈 원전 SMR 기업 뉴스케일파워가 최근 전세계 수주를 늘리면서 핵심 사업 파트너인 두산에너빌리티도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 뉴스케일파워는 향후 2년간 미국, 폴란드, 불가리아, 영국, 루마니아 등에서 신규 SMR 건설에 나선다. 뉴스케일파워의 주요 투자자이자 사업 파트너인 두산에너빌리티도 앞으로 10개 이상의 SMR 프로젝트에 참여할 전망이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 기업들과 함께 뉴스케일파워에 총 1억 380만 달러 규모 투자를 진행한 바 있고, 이 투자를 통해 수조원 규모의 기자재 공급권도 확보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자로 기초 소재인 주단 공장을 세계 원자로 업체 가운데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어 향후 SMR 수요가 높아짐에 따라 수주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 SMR은 안정성과 경제성, 운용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된 미래형 원전으로 평가받고 있고, 2020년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업계 처음으로 표준 설계 인증을 취득하며 경쟁사 대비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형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기대감이지만 SMR에 대한 이제 본격적으로 또 뉴스케일파워가 수주를 늘려가면서 두산에너빌리티도 힘을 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지속적인 적자를 좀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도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 몇 년간 또 뉴스케일파워에 좀 지분 투자를 소홀히 하지 않았는데요. 그 투자의 빛을 연말부터 향후 1, 2년 안에 좀 볼 수 있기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보시면 또 좋은 기사가 좀 있었는데요. 세계 원자력 기구 한전 바라카 원전 운영 안정성 최고다. 이런 기사가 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처음 수출한 원전인 바라카 원전이 국제기구로부터 안정성을 인정받았다. 사업 역량을 입증하며 윤석열 정부의 원전 수출 기지개를 켤 것으로 보인다. 국제원자력기구 운전안전점검팀은 지난 9일 바라카 원전의 운전 안정성이 강화됐다는 내용의 후속 점검 결과를 발표했고, 국제원자력기구 2명과 핀란드, 헝가리, 영국 출신 전문가 등 5명을 바라카 원전에 파견해 5일 동안 1호기를 중점적으로 점검했다. 2017년 사전 점검에서 지적된 사안이 얼마나 개선됐는지 살폈다. 점검 결과 시정명령이 모두 이행된 것으로 확인됐고, 구체적으로 현장관리 프로그램의 효율성이 향상되고 운영 경험 프로그램이 개선됐으며 종합적인 사고관리 프로그램이 마련되고 중대사고 시험에서 모바일 기기의 성능이 입증됐다. 무엇보다 이번 발표는 한국형 원전 수출 1호인 바라카 원전이 안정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국내에서 개발한 수출형 원전 APR 1404기를 건설하는 프로젝트다. 한전과 한수원, 두산에너빌리티 등 팀코리아가 2009년 12월 수주를 했고, 1, 2호기가 지난해 올해 상업 운전에 돌입했고, 3호기는 연료장전을 완료해 가동이 임박했다. 2025년까지 4기 모두 가동될 전망이다.
팀코리아는 바라카 원전을 성공적으로 완공해 운영하며 추가 원전 수주를 꾀하고 있고 2030년까지 원전 10기 수출을 목표로 세웠다. 한수원의 주도 아래 글로벌 영토 확장을 하고 있고 지난달 이집트 엘다바 원전 사업을 따냈고 체크 폴란드 신규 원전 사업 입찰에도 출사표를 냈다. 좀 기사 내용을 좀 빠르게 읽어봤는데 좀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나라가 이제 뭐 원전에 대한 기술력은 그동안 인정을 받아왔지만 가장 최근에 수출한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 국제원자력기구에서 안정성까지 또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기술력, 안정성, 그리고 운영 노하우, 여기에다가 좀 저렴한 또 시공비까지 더해져서 우리나라도 좀 다른 나라가 봤을 때 충분히 메리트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는 기대감이라는 말뿐만이 아닌 원전 1기라도 좀 수출을 이뤄낼 수 있다면 연쇄효과처럼 추가 수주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원전 산업 살리기의 방점은 꼭 원전 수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대감을 계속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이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앞으로 꾸준하게 또 수익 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유안타증권사만 사용하면 모든 게 무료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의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